나이샤이 나이샤이 나이샤.
아이고 아이고. 아들 낳겠다.
둘째 도전!
도전!
<laughs>
일 좀 주세요. 빨리 가서 앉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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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겠습니다.
빨리.
동해봐라. 예, 더, 더 풀어주세요. 좀만 더, 좀만 더. 예, 됐, 됐, 됐. 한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늘 농대 못 피울 것 같아.
와, 오늘 막 팀장님 잘못 만나서 사수 잘못 만났어요. 너무 에프엠이야. 일을 또 잘하시네 보니까. 아우, 제가 옛날에 또 왕년에 현수막 알바 또 많이 갔지 아닙니까? 어? 올려가지고. 예. 오케이. 현수막이 좀 많네요.
네 장밖에 안 돼.
네 장밖에 안 됩니까? 알겠습니다. 예. 아, 맞다. 장갑 있었지, 장갑. 야, 이 진짜 일 안 해본 티나네. 장갑도 있었는데 장갑도 안 끼고.
어, 일 못하는 사람들 이런 거 준비 잘하고 있다.
아, 장갑을 원래 기본적으로 탁 끼고, 예? 안전 모르니까 안전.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하나, 둘, 하나, 둘. 아, 예, 이제 갈라 같이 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아 빠져.
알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왜 카메라만 돌리면 뛰는 척해.
누가, 누가, 누가요? 나 계속 뛰고 있었어, 계속 뛰고 있었어. 아, 무슨 얘기하는 거야? 남들이 뭐 오해한다니까. 팀 맞죠? 열심히 하고 있죠, 저. 됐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유니콘티비의 또 스타 아니겠습니까? 반갑습니다. 딴따라단딴딴딴딴 따라단. 반갑습니다.
마지막!
야, 안녕하십니까. 제가 또 유튜브에서 또 이렇게 또 뵙다가 이렇게 또 다시 뵈니까, 예, 뭔가 예, 연예인 보는 것 같고, 예, 약간 좀 예, 그런 느낌 확 듭니다.
네. 네. 아, 아닙니다.
아, 예. 아니, 방송 나오고 좀 어떠세요?
방송 나오고 예, 너무 많은 예, 조합원들 동지들한테 전화를 받아서 예, 몸둘 바를 예, 예, 몰랐습니다.
몸둘 바를 몰랐는데, 예, 아, 그래도 막 전화나 문자나 카톡 같은 거 좀 많이 왔을 것 같은데요.
예. 네, 많이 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새삼 예, 유튜브의 힘이 예, 엄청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예, 깨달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유니콘티비가 지금 잘 되고 있잖아요.
네, 잘 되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 제 김진과 노리페이지의 콜라보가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 앞으로도 그 다큐가 쭉 좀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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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앞으로 또 어떤 마음으로 또 찍으실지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어, 앞으로 어, 좀 더 그 지금 유튜버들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뭐 도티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 조합원들하고 만나면서 예, 소통하는 그런 예, 문화패 노래패가 되도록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유니콘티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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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 씨를 위해서.
아니에요. 벌써 더워가지고 힘들어요 지금. 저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힘들. 아, 그래도 뭐 한마디 한번 해야지.
와, 엄마.
아,
아, 또 왕년에 제가 또 군대에서 기가 막히게 잘했는데.
어. 아들 잘 난가, 날란가 한번 시험 테스트 삼, 삼아서 한번.
<laughs> 아니, 오한마를 잘하면은 아들 낳아요?
오, 한번 이거 딱 준비해놨는데. 예.
딸 낳았는데?
달랐는가. 그러면 이거, 이거 오늘 잘하면 바로 아들.
못, 못 하겠네요 그러면. <laughs> 알겠어. 바로 한번 이거 두 개나 해야 돼요?
두 개나 해야지.
와, 이거, 오, 오, 무겁다. 나이샤이, 나이샤이, 나이샤이.
아이고, 아이고. 아들 낳겠다.
둘째 도전.
도전!
<laughs> 들고 잘 맞추고 이런 거 잘 맞춰야 되는데.
잘 맞추고 맞춰지네.
오케이. 와, 오, 와.
수고했습니다.
아니 아니 아직 아직 덜 됐죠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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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야, 안 됐어 안 됐어. 아니 아니 더 박아야 돼. 아직 아직 흔들 흔들립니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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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흔들리. 빨리 오세요.
아, 좀 쉬는 시간 좀. 아니 더 해야 될까? 두 번만 더 박으면 안 됩니까?
빨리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 우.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예.
어, 개기는데.
아니, 아니, 아니.
공동실에 선배들을 지금
아니, 아니. 아니, 더불어, 더불어, 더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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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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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원해. 문 닫아주세요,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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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 닫아주세요. 어, 예. 와, 더불어.
뭐 더북이 아니라.
물 한잔, 물 한잔 먹게. 와. 자, 한잔 해보죠. 아, 이.
아이고, 그래도 선배 알아.
와, 이.
아이고,
와. 오, 장난 아닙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뚜껑이 있습니다. 또 옮겨야 돼요, 이제.
조금 쉬었다.
좀 쉬었다가.
내가 부당노동행위 할 수 있나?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보장해 주셔야 되게 맞죠?
어.
아, 더불어.
이십 년 임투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아, 뭐 들고 가시는 거예요? 제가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어디로? 예, 예, 같이 가죠. 네 개.
빵도, 빵도 가질러 와야 돼.
아, 하나 주십시오. 예, 제가 배달해 드릴게요. 아, 빵도, 빵도. 어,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일로, 일로, 앞으로 해. 제가 딱 같이 가드리겠습니다. 우. 와, 오늘 많이 덥네요. 어, 화이팅 하십시오. 드시고. 예. 아, 어디, 어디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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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갈까요?
사공정.
예. 요거 드릴까요? 예, 뒤로, 뒤로, 뒤로 해주십시오. 뒤로, 예.
또 어디 갑니까? 같이 들어드릴까요? 몇 개 더? 됐다고 그만하래요. 거슬리나 봐.
빵 두 박스 들고요.
예.
엔진, 엔진 쪽에 좀.
엔진, 엔진. 엔, 엔진, 엔진 근데 어디 있습니까? 없어, 없어, 없어. 엔진, 아유, 있다, 있다, 엔진. 엔진. 뒤에, 뒤에 좀 해. 일좀 주세요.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제가 조합장이 된다면 앞에 있는 통닭집에 퇴근하면 공짜! 원래 랩 진짜 더운 날일수록 진짜 많이 뛰어야 되는 거 알죠?
근데 왜 안 뛰어요?
그냥 뛰자고 같이 같이 뛰자, 같이 뛰자, 같이 뛰자고. 아, 화이팅, 화이팅, 어휴, 다 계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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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